마음만은 청춘이다 라는 말이 현실이 되고 있는 요즘입니다. 서부경남 지자체들이 청년 나이 기준을 많게는 49세까지 상향했기 때문인데요. 일부 지자체에서는 아빠와 아들이 둘 다 청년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걸까요? 김현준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시민에게 몇 살까지를 청년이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사회에 적응이 할 만한 나이 35살까지가 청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전 한 35 정도, 그 정도 생각이 되겠네요. 또 요즘 갈수록 이제 고령화 세대가 되니까.
돌아온 대답은 대부분 30대 중반, 청년 기본법에 명시된 19세부터 34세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서부경남 지자체가 정한 조례는 청년 범위가 이보다 넓습니다. 진주와 사천시는 39세까지로 정하고 있는데 군 지역은 40대까지 올라갑니다. 심지어 산청과 함양은 50에 가깝습니다. 2006년 독일 월드컵 때 한 살이었던 현재 고등학생이 같은 시기 30대였던 현재 40대 후반과 청년으로 함께 묶이게 되는 겁니다. 지방의 청년층 확대 원인은 인구 감소로 인한 평균 연령 증가를 꼽습니다. 막상 청년 혜택을 주고 싶어도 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함양군은 지난해 군의회에서 청년 나이를 전국 최고인 54세로 높이는 방안을 고려하기도 했습니다.
청년은 자꾸 유출되고 고령자는 많아서 청년 정책이나 지원 사업을 아무리 해도 수혜를 받는 인구 범위가 너무 좁은 실정이었습니다. 이 인구들이 어쨌든 함양에 와서 정착을 하고 터전을 굳혀 나가도록.
한편 지자체마다 상향된 연령을 바탕으로 청년 정책 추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진주시의 경우 일자리와 복지 등 4대 분야로 나눠 추진 중이고 산청은 올해 청년 농업인 육성 계획을 밝혔습니다. 하동군은 청년 정책 수요를 분석해 재추진하고 함양군 등은 창업과 주거 지원 사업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SCS 김현준입니다.